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을 보러 다니다 보면 이런 경험 있으시죠? 마음에 드는 집이 딱 나왔는데 혹시 다른 사람이 먼저 계약해버리면 어떡하지? 싶은 마음에 급하게 몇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을 보내놓는 경우요. 이게 바로 흔히 말하는 가계약인데요. 많은 분들이 가계약이니까 마음이 바뀌면 돌려받으면 되지라고 쉽게 생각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실제로 가계약금 때문에 수천만 원의 위약금을 물거나 소송에 휘말리는 사례도 정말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빠르고 쉽게 가계약금의 모든 진실을 풀어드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안전하게 지킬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그렇다면 가계약금은 도대체 뭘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계약금은 법률 용어가 아닙니다. 법적으로 정해진 개념이 아니라 당사자 간의 사적인 약속일 뿐이에요. 하지만 법원은 가계약 시점에 계약의 본질적 요소가 합의되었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여기서 말하는 본질적 요소란 부동산의 위치, 매매대금, 계약 금중도금잔금, 지급 시기 같은 핵심 조건을 말합니다. 즉, 구두로 약속했거나 문자 카톡으로 주고받은 내용이라도 이 핵심 조건이 명확하다면 이미 법적 효력이 있는 계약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가계약금은 그 명칭처럼 임시의 의미를 담고 있지만 성급하게 체결할 경우 후회할 일이 많아 신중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특히 법적 분쟁의 쟁점은 가계약이 본계약과 동일한 법적 효력이 있는지, 그리고 가계금 관련 특약이 있었는지 여부입니다. 만약 본계약의 주요 사항에 대한 합의 없이 가계약금을 지급했다면 반환을 요구할 수 있지만 이를 입증할 자료가 부족해 실제로 돌려받기는 쉽지 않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부동산 계약은 크게 4단계로 진행됩니다. 바로 가계약금, 계약금, 중도금, 그리고 잔금입니다. 각 단계마다 효력과 위험이 다르죠. 먼저 가계약금 단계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장 불분명합니다. 합의 내용에 따라 계약으로 인정될 수도 단순한 보관금으로 끝날 수도 있거든요. 다음은 계약금입니다. 보통 매매대금의 10%를 내는데요. 이 단계에서는 매수인과 매도인 모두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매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하면 되고 매도인은 받은 계약금의 2배를 돌려주면 되죠. 그래서 계약금은 해약금의 성격을 가집니다. 계약금은 단순히 계약의 증거 역할을 넘어 계약 해제권을 보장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중도금이 오가는 순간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법원은 중도금 지급을 계약 이행에 착수한 것으로 판단합니다. 즉, 이제는 매도인도 매수인도 마음대로 계약을 해지할 수 없어요. 만약 이때 변심한다면 상대방 동의가 필요하거나 거액의 손해배상을 물어야 합니다. 심지어 매수인이 중도금 지급일 이전에 일방적으로 돈을 먼저 보내더라도 법원에서는 이행에 착수한 것으로 보아 매도인의 해제권을 소멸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막기 위해 중도금은 정해진 기일에만 유효하며 사전 납부는 무효라는 특약사항을 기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잔금 단계는 거래를 최종 완성하는 시점입니다. 잔금을 치르면 매수인은 소유권을 얻고 매도인은 집을 넘겨줘야 합니다. 그럼 실제 법원 판례에서는 어떻게 판단했을까요? 첫 번째 사례, 매수인이 매매대금과 잔금일을 합의한 뒤 가계약금 300만 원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후 마음이 바뀌어 돈을 돌려달라고 했죠. 법원은 매수인이 이미 계약 체결 권리를 얻는 대가로 돈을 낸 것이므로 스스로 포기한 이상 돌려받을 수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이 판례는 대구지법 서부지원의 판결로 가계약금을 매수인의 일방적 계약 체결 요구권에 대한 대가로 보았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반대입니다. 매수인이 3천만 원을 가계약금으로 보냈지만 계약서 서명도 없었고 잔금일 등 구체적인 합의가 전혀 없었어요. 심지어 공인중개사에게 파기하면 배액을 받을 수 있냐는 질문에 그렇다는 답변을 받았음에도 법원은 이를 공식적인 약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애초에 계약 자체가 성립되지 않았다고 보고 매도인에게 전액 반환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이 판례는 부산지방법원과 서울중앙지방법원 판결로 계약서 서명이나 구체적인 조건 합의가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계약의 미성립을 인정하고 가계약금 반환을 명령한 것입니다. 두 사례는 결과가 달랐지만 기준은 같습니다. 핵심 조건이 명확히 합의됐는지가 판결의 결정적 요소였던 거죠. 그리고 매도인도 조심해야 합니다. 만약 매도인이 변심해 계약을 파기한다면 단순히 받은 가계약금의 2배가 아니라 계약금 전체 금액의 2배를 물어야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5억 원짜리 집 계약금이 5천만 원인데 가계약금으로 100만 원만 받았다 해도 파기하면 200만 원이 아니라 1억 원을 배상해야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가계약금의 핵심은 용도와 반환 조건을 분명히 하고 증거를 남기는 겁니다.
돈을 보내기 전 반드시 이렇게 문자로 남기세요. 매매대금, 잔금일 등 계약의 중요 사항이 확정되기 전 보관금 명목으로 금액원을 송금합니다. 계약이 체결되지 않을 경우 전액 반환되는 것으로 합니다. 이 문구를 상대방이 확인하고 동의하면 혹시 계약이 무산돼도 여러분의 돈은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가계약금은 매수인은 물론 매도인에게도 예상치 못한 큰 손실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현실적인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